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도와주시죠. 예, 네.
좋습니다.
네.
네.
아, 네, 처음이니까. 네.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아니군요. 네, 아, 오늘 주말 낮부터 이렇게 찾아주셔서 가득 채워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염려해주시고 격려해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아, 네. 저희 만두 이렇게 알려드려야 되겠죠?
그럼 이걸 알려드려도 되고, 사실 이제 이 만두 만두부터 만두 여기서부터 까지는 다 같이 한번 따라해보는
네네. 네네. 아, 함께 이거 찍으면서 이렇게 같이 부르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죠?
그렇죠.
아, 네. 감사합니다.
근데 뭐 절대 강요는 아니에요.
네.
맞아요. 하기 싫으신 분은 안 따라 하셔도 돼요.
네, 한 번 듣고 어떻게 외우겠어요? 그러니까 아시는 분들 네.
맞아요.
크게 네.
간지 간지 간지.
뭐죠? <laughs> 네. 자, 어쨌든 같이 네.
가볼까요?
1, 2, 1, 2, 3, 4.
만두 콜롬비아 틱톡
이탈리아 라비올리 왔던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좋아요.
좋습니다. 아, 비슷한 게 두 번 나올 건데 앞뒤가 좀 다르니까 가사 헷갈려하지 마시고.
만두입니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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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1, 2, 3, 4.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킬.
한번 더, 좀 가봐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가볼까요?
네.
이거 정말 미워 디오. 이거 정말 미워 디오. 너무 미워요.
자, 가보자.
맘마미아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이렇게 불러. 써니보이 나의 형제, 다를 수 없는 걸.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사실 그렇게 생각해요.
어떻게 생각해요?
못 따라 할 수도 있어요. 당연한 거예요. 그죠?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건 당연하지. 근데 지금 마지막 로는 다 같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로만.
이거 한 글자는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무슨 로로 갈까요? 올림픽대로?
마이크 뺏고 싶네요. 본인이 다 음역대가 있으시니까 그 음역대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네, 편하게.
텔 시작.
라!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
네, 조심 공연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조심 들어가시고 건강 조심하십시오. 아, 나가는 거 만들어야 되나?
자, 형, 자, 보세요. 제가 사실 이런 게 있어요. 형 알죠? 그 미아 파밀리아에서 또로로로롱 같은 거 있죠?
네네.
기억나요? 기억나잖아.
아, 네네네네.
기억나죠?
네.
미오 프라텔로도 그런 전통이 있어요.
아, 있어요?
네.
아, 있죠. 맞아.
있죠.
네.
퇴장하는 동작이 있어요.
네. 그래요?
근데 어렵지 않아요?
동작 되게 뭔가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아, 좀 말 좀 하자.
네. <laughs> 퇴장하는 동작이 있어요. 자, 봐봐요. 하. 그렇죠. 그렇게만 하면 되는 거 어렵지 않아요?
로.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하고 나가면 되죠. 네.
네.
아니, 감사합니다 하면 돼요.
하나, 둘, 셋 하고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